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을 오늘까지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만나는 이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연약함들 다 가려주사 오직 주님만 나타나시는 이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간구함의 제목 있는 주의 자녀들의 간구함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믿음의 증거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0장 38절에서 42절입니다. 예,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으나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함께 읽겠습니다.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크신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옆에 있는 좌우 계신 분들께 인사 한번 나누시죠. 인사하시는데 오늘 좋은 편을 택하셨습니다. 함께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부득불 하나님의 손에 끌려오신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또한 여러분의 귀한 선택인 줄 믿습니다. 오늘 아멘을 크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laughs> 오늘 말씀 속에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눠보려고 그래요. 사실 이 본문을 이 중직자들이나 또 혹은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이 본문 읽으면 벌써 시험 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회원들한테 일 좀 하라고 했더니 저는 마리아가 될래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사실 이게 맞을까요? 저는 마리아가 될래요.
사실은 예수님의 진짜 의도를 이해하지 못한 거죠. 예수님의 진짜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제가 그 그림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디에고 벨라스케즈가 그렸던, 이게 마리아 마르다라는 그림이거든요. 저작권이 걸리니까 빨리 <laughs> 빨리 지우겠습니다. 이 그림 속에는 사실 그 마르다가 화가 나 있는 장면, 그리고 마리아가 예수님 곁에서 말씀을 듣는 장면이 이렇게 교차되면서 그림 속에 표현되어 있어요. 그렇다고 마르다가 준비하는 게 꽤 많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마르다의 심통난 화가 난 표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죠. 사실 이 그림은 역사적으로 이 그림을 그렸던 이유가 있습니다. 디에고 벨라스케즈가 당시의 교회들에 대해서 당시의 교회들에 대한 비판하는 내용을 이 속에 담고 있어요. 왜 무슨 내용이냐면, 교회가 하나님의 본질은 사라지고 자꾸 그 뭐죠? 일을 하면서 싸우는 쪽으로 교회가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그것을 비판하기 위해서 그렸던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실은 왜 심통이 났는가라는 것이 이 그림 속에 담겨 있죠. 왜 심통이 났을까요? 아니, 우리가 생각하면 일 안 하는 사람 보면 화가 나지만 이 그림 속에서 말하는 그 디에고 벨라스케즈의 표현은 사실은 이런 것입니다. 그가 심통이 난 이유는 일을 중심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심통이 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교회 안에 싸우고 불만 갖고 부딪히는 사람들은 사실은 매번 이 일을 하는 분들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성경 속에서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이야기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축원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먼저 받으시길 바랍니다. 은혜 받는 쪽에 있으면요, 이렇게 화를 안 내요. 그런데 은혜 받는 쪽에 안 있고 일하는 쪽에 있으면 화가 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싸우는 거예요. 제가 그 저희 SL 부부나 신혼부부 친구들하고 나누는 이야기들 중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조언하는 이야기 중에 저는 SL 부부에서 딱 그 마음으로 이야기를 해요. 뭐 정말 뭐 엄청난 영적인 리더, 뭐 훨씬 많이 산 사람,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더 살아본 형, 오빠, 그리고 조금 더 성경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서 설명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무슨 얘기를 하냐면, 집에 가면 부부끼리 30분 정도는 대화를 늘 해야 돼 라고 말을 하면 특징이 있어요. 신혼부부, 젊은 부부들은 어우 그게 어렵겠습니까? 이래요. <laughs> 결혼 막 한 사람들은. 그런데 조금 결혼한 생활 오래 한 친구들, 조금 더 한 친구들은 되게 어렵다는 걸 알죠. 그런데요, 아예 그보다 더 결혼 생활을 10년여를 한 친구들하고 대화를 하면요, 제 다음 이야기에 더 집중을 합니다.
대화를 하라고 하니까 아, 우리 대화 되는데요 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말한 대화는 그 대화가 아니죠. 그 무슨 말이냐면 대화를 하라고 하니까 꼭 가서 집 문제, 환경 문제, 교육 문제, 그 과정 문제, 이 가정을 운영하는 운영 문제 이런 거 가지고 대화를 해요. 여러분, 그건 대화가 아니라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대화가 아니라 비즈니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저희 아내하고 만약에 교회에서 있다가 교회 일을 집에서 나눈다, 비즈니스지 그게 대화겠습니까? 제가 말한 대화는 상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상대에 대해서 알고 나에 대해서 알고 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시간을 가지라는 거지 비즈니스를 하란 말이 아니죠. 이 얘기를 제가 뒤에 붙이면 딱 결혼 10년 차 되는 친구들이 굉장히 반응을 해요. 굉장히 신중하게 들어요. 아, 우리가 매번 비즈니스를 하는구나 라고 깨닫게 되죠. 사실 그것이 어렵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제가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마리아는 랍비 곁에 앉았어요. 예수님 곁에 앉았어요. 사실 이건요, 여러분, 우리가 아, 그 앉았었나 보다 그렇게 생각되는데, 이 랍비, 이 고대 이 시대에 랍비 옆에 이렇게 앉는다는 건요, 수제자가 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자는 거의 못 앉습니다. 남자가 앉을 수 있고 수제자가 앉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마르다는 자기가 일하고 있는데 마리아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곁에 서서 수제자의 자리에 앉아서 그 랍비 무릎 앞에 앉아서 이야기를 듣고 있는 거죠. 이것에 대하여 화가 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디에서 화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줄 압니다. 우리가 일하는 자리 쪽에 가 있으면요, 자꾸 화가 나는 이야기들이 되고 그러한 비즈니스적인 이야기들이 중심이 되면서 그 가운데 들어갑니다. 그러나 사실 예수님이 마르다를 꾸짖은 건 그 부분이 아닌 거예요. 나중에 요한복음을 보세요. 그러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뭐 이런 얘기 나누는 거 누구한테 해요? 마르다한테 해요. 마르다도 예수님한테는 굉장히 귀한 제자입니다. 귀한 제자이나 그에게 꾸짖으며 이야기하고 있는 이야기 속에는 뭐가 담겨 있냐면, 어떠한 방향으로 우리가 신앙생활해야 되며 어떠한 방향으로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는 많은 봉사하는 이들과 지내기도 합니다. 저도 청년 시절 지내왔고 또 청년 시절 지내면서 많은 봉사하는 일들과 그 과정들을 겪었죠. 그런데요, 목사가 돼서 항상 느끼는 게 있어요. 걱정이 되는 게 있어요. 은혜가 충만하지 않은데 봉사하겠다고 나오시는 분들 보면 솔직히 걱정이 돼요. 왜냐하면요, 은혜가 충만하지 않고 그 가운데 나아가는데 봉사를 열심히 하면 어디선가는 사고를 치거든요. 어디선가는 문제가 터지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은혜에 대한 그 부분들이 당연히 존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지내는 이 예배의 현장, 그 예배 속에 여러분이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이세요? 목사가 설교를 좀 못하더라도 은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우, 아멘 크게 해주시네. <laughs> 예, 맞아요. 근데 그게 맞아요. 제가 사역하면서 지내보니까 은혜는 사모하는 자의 것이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더라고요. 어쩔 때는 목사가 앞에 서 있는 사람과도 전혀 상관이 없을 때도 있어요. 결국은 그 은혜는 누가 주는 것이기 때문이냐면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끌고 오셔서 은혜 받게 하시고 그 가운데 이끌어 오시는 그 하나님이 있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 가운데 서서 이 은혜를 여러분이 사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그 은혜를 사모하는 자가 그 예수님의 발치에 앉으며 또 그의 음성을 듣고 그 앞에 서는 것이죠. 저는 명절이 되면 사실 예전에는 너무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대 독자 종손에다가 우상숭배를 하는 집이었거든요. 할아버지가 스님이고, 그러면 대충 짐작이 가죠, 어떤 분위기인지. 명절 되면요, 그 제사 지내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몇 개월 전부터 정말 대적 기도를 시작해가지고요, 아우, 그게 너무너무 힘든 시간이에요. 그런데 저희 제사는 언제 드리냐면 여기 바닷가 출신, 우리 김성환 전도사님 계시는구나. 목포는 바닷가 쪽에 있는 모든 지형들은 제사를 명절 하루 전날 드립니다. 그러기 때문에 그 뭐죠, 바닷가 쪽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드리는데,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에 굉장히 어렵죠. 그러면 제가 선택할 수 있는 10대 때부터 20대까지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은 한 딱 두 가지 정도 됩니다. 교회 종탑 안에 기도실이 있었고, 아니면 기도원에 들어가는 거. 그 이후에 뭐 두들겨 맞건 어쩌건 간에 우상 숭배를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저한테는 이대 독자 종손의 할아버지와 스님의 집에 태어난 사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종탑 안에 기도방에 들어가든지, 좀 커서는 20대가 됐을 때는 그 밥 주는 기도원에 들어가서 지내는 거죠. 그게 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 기도하면서 처절하게 울면서 하나님 찾고 구하고 구하고 할 때, 그때 제가 하나님 앞에 제일 많이 기도했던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런 거였어요. 하나님, 지금 저 밖에 보지 마세요. 저 밖에 보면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저렇게 많습니다. 세상의 향락과 노는 문화 속에 사는 사람 저렇게 많습니다. 하나님, 다른 곳 보지 마시고 여기 보세요. 하나님, 다른 데 보지 마시고 지금 내가 여기서 이렇게 기도하는 이 자리 봐주세요. 그 기도를 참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처절하다고 생각되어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어느 자리에 서며 어떤 편을 택하는 것, 좋은 자리를 택하는 것, 그것은 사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저와 여러분의 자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또 말씀을 들으러 이 자리에 나왔고 그 기도하는 자리에 나왔기 때문이죠. 그 가운데 오늘 이 얘기가 끝나고, 여러분 원래 성경은 이 장수가 특별히 나눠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큰 두루마리로 이어지거든요. 이 다음 장이 뭔지 아시죠? 이 다음 장이 주기도문이고 그 다음 장이 간구하는 자들, 기도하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 속에 나옵니다. 그 재판관 비유가 나오고 기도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성경이 흘러가는 것이죠. 그 친구네 집에 가서 떡을 얻으려고 하는 그 친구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모든 이야기들이 그 뒤에 이어져서 성경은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의 오늘 드리는 이 예배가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보든 어떤 자리에 있든 오늘 여러분의 드리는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오늘 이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오늘 이 가운데 인도하셔서 오늘 여러분에게 기도할 수 있도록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은 어쩌면 마리아의 자리에 앉아 있는지도 모릅니다. 세상 사람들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분주하게 일하며 명절이라고 일하고 그 모든 자리에 나아가고 있을 때, 아, 우리 집에 예수님이 오셨어, 아유 우리 집 너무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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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을 때, 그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다, 그 가운데 나온 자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자리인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냥 왔다 그냥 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온 자리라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나에게 들려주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고 그 음성이 오늘 나에게 시작된 하나님의 그 모든 시작점이 될 수 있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이야기죠. 오늘 마리아가 택한 것은 그것이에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대로를 향해서 크게 걸어간다고 그 길이 꼭 좋은 길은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선택한 그 자리가 더 좋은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이끌고 오셨고 다른 데서 놀 수 있는 그 모든 자리가 아니라 기도하는 자리에 나왔기 때문이죠. 모르겠어요. 제가 그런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까 저한테는 남들이 갖지 않는 놀라운 장점이 하나 생겼습니다. 무슨 장점이 생겼냐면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설교할 수 있는 장점이 하나 생겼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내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한테 핍박을 받으면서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면 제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데 있어서 누구 눈치를 보겠습니까? 그렇게 처음부터 오늘까지 살았고, 바울이 복음을 향하여 전하며 갈라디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에게 좋게 하랴, 내가 사람에게 좋게 하였다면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말하는 것처럼 그 이야기들을 할 수 있게 된 비밀은 어쩌면 저는 저희 부모님의 핍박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그런 자리에 가서 그 앞에 구했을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이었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을 이 자리에 왜 불러오셨고 다른 사람들은 기도하러 나오지 않는 이 시간에 왜 기도하러 이곳에 부르셨다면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하시고자 하는 얘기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고 싶은 선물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으로 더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은혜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할 수 있게 만드셨고 그렇게 주님을 붙잡게 만드신 것이죠. 여러분, 이 마리아가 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그 가운데 나아간 거예요. 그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어떤 상황이 주어지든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가운데 나아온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저는 은혜를 충만하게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이 금요기도에 이 명절 주간에 이렇게까지 나오실 정도 되시면 다 우리 교회 정말 기둥 같은 일꾼들이십니다. 아멘이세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이 기둥 같은 일꾼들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시려면요, 은혜 받아야 합니다. 성령의 능력 받아야 합니다. 날마다 충만함을 더하여 받아야 합니다. 그 은혜를 받아야 그 길 가운데 능력껏 일하며 갈 수 있는 것이죠. 저희가 목회를 하며 말씀을 증거하며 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모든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아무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세상의 교수나 어떤 자리에 있는 분들도 아무리 똑똑하고 뛰어나다고 해도 40명 정도 앞에 서서 80명 정도 앞에 서서 강의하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지식 전달이 그 정도의 한계성을 갖고 있거든요. 뛰어난 교수님이라 해도 그 정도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일은요, 훨씬 많은 사람 수가 앞에 서 있을 때도 있습니다. 저는요, 80명 이상 넘는 목회를 하는 목사님들은 다 전 존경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요, 그 다음부터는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 다음부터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능력을 받아야 또 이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나가고요, 그 능력을 받아야 여러분의 사역 속에 하나님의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여러분의 마음이 움직이겠습니까? 그런데 가끔 가다가 그런 간구함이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사람의 힘과 실력으로 우리는 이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이 세상의 많은 이들은 그러한 자리에 가려고 하죠. 마르다처럼 열심히 해서, 열심히 해서, 그래 보일 만큼 열심히 해서, 정말 뛰어나게 열심히 해서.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가운데 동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요, 그 품꾼의 비유처럼 정말 장이 다 마감됐을 때 그 모든 것들이 끝난 것 같을 그 시간에 온 사람에게도 똑같은 달란트를 주면서 똑같이 쓰시는 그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이시거든요. 왜 똑같이 그 이야기들 속에 그 은혜를 똑같이 부어줄까요? 그가 한 가정을 지키며 가정 속에서 그들 가운데 가장으로서 서야 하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 긍휼을 베푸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오는 사람을 주님은 오늘 또 찾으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그 은혜 가운데 나오셔서 주님을 바라보고 구하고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